밤마다 화장실을 오가며 잠 못 이루는 밤이 얼마나 괴로운지 저는 누구보다 잘 압니다. 아내와의 관계에서도 예전 같지 않아 자신감이 바닥까지 떨어진 상황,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새벽 2시, 3시, 4시마다 화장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얼마나 무거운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깨어난 아내의 한숨소리가 얼마나 가슴을 찢는지 말입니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건 이런 고민을 혼자 끙끙 앓고 있는 남성분들이 전국에 무려 135만 명이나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전립선 문제로 병원을 찾은 환자가 65%나 급증했고, 60대 남성의 60%, 70대 남성의 70%가 이 문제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30대부터 남성 호르몬이 매년 1%씩 꾸준히 감소해서 70대가 되면 30대의 절반 수준까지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단순한 노화 과정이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실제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정상 기준치인 350 나노그램 이하로 떨어진 남성들을 보면 40대는 27.4%, 50대는 31.2%, 60대는 30.2%, 70대는 42%, 80대 이상은 무려 78.8%에 달합니다. 이 수치들이 의미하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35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오며 발견한 한 가지 혁명적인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시알리스를 매일 일정하게 복용하는 방법입니다. 기존처럼 필요할 때만 먹는 게 아니라 매일 작은 용량을 꾸준히 복용하면 발기력 개선과 전립선 증상 완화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의 핵심은 타다라필 5mg이라는 성분을 매일 일정하게 복용해서 체내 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도 이런 효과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을 만큼 신뢰할 수 있는 치료법입니다. 저는 78세의 정혜성 교수입니다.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35년간 비뇨기과 전문의로 일해오면서 수만 명의 남성 환자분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특히 지난 15년간은 60대 이상 남성분들의 삶의 질 향상에만 집중해왔고, 그 과정에서 놀라운 치료 효과들을 직접 확인해왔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평생 몰랐을 가장 중요한 비밀을 놓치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약물 복용법이 아닙니다. 남성 호르몬 감소의 숨겨진 진실부터 시작해서 전립선 문제의 근본적 해결책, 그리고 아르기닌과의 놀라운 시너지 효과까지 모든 걸 낱낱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특히 마지막에 공개할 1년 복용 후 25% 환자에게서 나타난 기적 같은 변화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그동안 꾸준히 복용한 환자 중 다수가 밤에 자주 깨는 야간 소변 증상이 줄어들고 소변 줄기도 강해지는 변화를 직접 체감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허무맹랑한 소리라고 의심하는 분들은 지금 당장 채널을 떠나셔도 됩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해주세요. 이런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남성 호르몬 감소를 단순한 노화로 생각하고 계시지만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훨씬 극적으로 떨어집니다. 20대와 30대 젊은 남성들의 정상 수치가 350에서 800 나노그램 사이라고 하면 40세 이상은 450 나노그램 정도로 이미 상당한 차이를 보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감소 속도가 갈수록 빨라진다는 겁니다. 30대 중반부터 매년 1%씩 꾸준히 줄어들다가 50대와 60대를 거치면서 젊은 남성의 최저치인 350 나노그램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급격히 늘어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남성 갱년기 유병률을 보면 40대의 27.4%, 50대 31.2%, 60대 30.2%, 70대 42%, 80대 이상은 무려 78.8%가 정상치 이하의 남성 호르몬 수치를 보입니다. 이 수치가 의미하는 건 10명 중 3명에서 8명까지가 호르몬 부족으로 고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검사를 받을 때는 반드시 오전 7시에서 11시 사이에 받아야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성 호르몬은 하루 중 오전 시간대에 가장 높은 수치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오후나 저녁에 검사를 받아서 실제보다 낮은 수치가 나와서 불필요한 걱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같은 날 여러 차례 측정해서 평균값으로 판정하는 것이 가장 정확한 방법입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정확한 진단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테스토스테론 부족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히 성기능 저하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근육량이 급격히 감소하고 뼈가 약해져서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더 심각한 건 우울감과 의욕 상실이 찾아오면서 일상생활 자체가 무기력해진다는 겁니다. 복부 지방이 늘어나고 활동 수준이 저하되며 사고 능력까지 지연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남성 호르몬 수치가 낮은 분들은 빈혈 위험성이 무려 2배까지 증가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빈혈은 단순히 혈액 문제가 아니라 전신의 산소 공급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숨이 차고 쉽게 피로해지며 집중력이 떨어지는 증상들이 모두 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70대 이상 고령 남성분들의 경우 테스토스테론 부족으로 인한 증상들이 치매나 다른 노인성 질환과 겹쳐서 나타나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받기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으로 접근하면 이런 문제들을 상당 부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그 핵심적인 해결책입니다. 시알리스 매일 복용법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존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방법은 성관계가 필요할 때만 시알리스 20mg을 복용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에는 치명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약 효과가 일시적이고 불규칙하기 때문에 몸이 적응할 시간이 없다는 겁니다. 매일 복용법은 완전히 다른 접근 방식입니다. 타다라필 5mg을 매일 같은 시간에 꾸준히 복용해서 혈액 속 약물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몸이 서서히 적응하면서 자연스럽고 지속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이 방법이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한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는 발기 기능 개선이고 두 번째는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배뇨 문제 완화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도 이런 효과를 공식적으로 인정했을 만큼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입니다. 실제로 매일 복용법을 시작한 분들 중 상당수가 2주에서 4주 사이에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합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 소변 줄기가 강해지는 걸 직접 느끼게 됩니다. 소변을 본 후에도 시원한 느낌이 들고 배뇨 후 개운함이 느껴질 정도로 기능이 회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무작정 비판하는 분들은 제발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자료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더 중요한 건 이런 효과가 단순히 일시적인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꾸준히 복용하면서 혈관 기능이 점진적으로 개선되기 때문에 약을 중단한 이후에도 일정 기간 효과가 유지됩니다. 1년간 매일 복용을 지속한 환자들을 추적 관찰한 결과 복용을 중단한 후에도 전체 환자의 25%에서 발기력이 회복된 상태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대증 치료가 아니라 근본적인 혈관 기능 개선이 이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의학적으로도 매우 고무적인 결과로 평가되고 있으며 이런 현상은 단순한 일시적 효과가 아니라 근본적인 발기 기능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일 일정량을 복용함으로써 혈액 내 약물 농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갑작스러운 성적 자극이 있을 때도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반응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당장 이 방법을 시작하지 않으면 앞으로 몇 년 더 같은 고통을 반복하게 될 겁니다. 전립선 비대증이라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답답해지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정말 무서운 건 이 문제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는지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전립선 비대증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가 82만 명에서 135만 명으로 무려 65%나 급증했습니다. 이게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매년 5만 명씩 새로운 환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50대 남성의 50%, 60대 남성의 60%, 70대 남성의 70%가 이 문제로 고통받고 있다는 통계가 바로 현실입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있는 호두만한 크기의 기관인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커져서 소변이 나오는 길을 막게 됩니다. 문제는 이런 변화가 35세부터 이미 시작된다는 겁니다. 60대가 되면 60%, 80대가 되면 무려 90%의 남성에게서 조직학적 변화가 관찰됩니다. 서론이 길다고 불평하는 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이런 기초 지식이 없으면 올바른 치료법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반복해서 강조드리는 겁니다. 전립선 비대증의 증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배뇨 증상입니다. 소변 줄기가 약해지는 약뇨, 배뇨 시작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지연뇨, 소변을 본 후에도 시원하지 않은 잔뇨감, 아랫배에 힘을 줘야 소변이 나오는 복압 배뇨, 소변이 중간에 끊기는 단축뇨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저장 증상입니다. 소변이 자주 마려운 빈뇨, 야간에 소변을 보기 위해 두 차례 이상 잠에서 깨는 야간뇨, 갑자기 소변이 마려우면서 참기 어려운 절박뇨, 소변을 참지 못해 옷에 누는 절박성 요실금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특히 야간뇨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심각한 삶의 질 저하를 불러옵니다. 2012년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야간뇨를 겪는 분들이 수면의 질적 저하로 주간 일상생활에 방해를 받는 비율이 일반인보다 2배 이상 높았습니다. 더 심각한 건 운전 중 졸음을 경험한 비율도 2배나 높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적 고통을 넘어서 안전 문제까지 연결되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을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방치합니다. 이게 바로 큰 실수입니다. 연령대별로 시알리스 매일 복용법의 효과가 어떻게 다르게 나타나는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60대 남성들의 경우 발기 기능 저하와 전립선 관련 증상이 동시에 나타나는 비율이 특히 높습니다. 이 연령대에서는 시알리스를 매일 복용하는 방식을 선택하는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고 실제로 6개월 이상 꾸준히 복용하는 경우가 절반을 넘습니다. 전립선 약과 병행하는 경우에는 1년 이상 복용을 지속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치료를 병행했을 때 나타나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입니다. 단순히 시알리스만 복용했을 때보다 남성 호르몬 보충 요법을 함께 진행하면 효과가 몇 배로 증가합니다. 밤에 자주 깨던 야간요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아침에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보고하는 환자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피로감이 현저히 감소하고 전반적인 활력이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70대 이상의 남성들은 약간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이 연령대에서는 주로 전립선 배뇨 증상 개선을 위한 목적으로 매일 복용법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뇨 증상 완화에 있어서는 매우 효과적이지만 성기능 개선보다는 필요할 때만 복용하는 방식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성생활의 빈도가 줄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정기적인 복용보다는 특정 상황에서만 사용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더 잘 맞습니다. 실제로 이 연령대에서는 비아그라처럼 강한 작용을 기대할 수 있는 약물을 선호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65세 이상 고령 남성의 경우 신체 전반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알리스 복용 시 나타나는 변화에 더욱 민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연령대에서는 시알리스를 매일 복용하더라도 남성 호르몬이 부족한 경우 약물의 반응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남성 호르몬 보충 요법을 병행하는 것이 거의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중단하시면 가장 핵심적인 치료 성공 사례들을 놓치게 될 겁니다. 연령대별 맞춤 치료법이야말로 성공적인 결과를 얻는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에 대해 제대로 아시는 분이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 운동하는 사람들만 먹는 보충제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큰 오해입니다. 아르기닌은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라는 물질을 만들어내는 핵심 재료입니다. 이 산화질소가 바로 혈관을 확장시키는 마법 같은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확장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산소와 영양분이 몸 구석구석까지 잘 전달됩니다. 시알리스와 아르기닌을 함께 복용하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두 성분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혈관 확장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단독으로 사용할 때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복해서 강조드리는 이유는 이런 병용요법이 치료 성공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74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시알리스만 복용하던 중 효과가 미미해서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아르기닌을 함께 복용하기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5회에서 2회로 줄어들었고 무엇보다 피로감이 크게 개선되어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수월해졌다고 했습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거주하는 69세 박영호 할아버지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시알리스 단독 복용으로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했는데 아르기닌을 추가한 후 소변 줄기가 확실히 강해지고 잔뇨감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아르기닌 복용법에서 가장 중요한 건 흡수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다른 아미노산에 비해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공복에 복용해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2g에서 5g 사이가 적당하며 위가 약한 분들은 식사 직후에 복용하거나 하루 용량을 나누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액상 형태와 알약 형태 중에서는 본인의 편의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는데 효과는 동일합니다. 급격히 용량을 늘리지 마시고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확인하면서 서서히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는 71세 정민수 할아버지는 처음에 효과를 의심했지만 꾸준히 복용하면서 서서히 몸의 반응이 달라지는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정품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계십니다. 시알리스 매일 복용의 부작용과 주의사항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은 두통입니다. 안면이 붉어지거나 소화불량을 겪는 경우도 있고, 시알리스 특유의 반응으로는 허리 통증이나 근육통이 보고됩니다. 대부분은 일시적이고 가벼운 증상에 그치지만 개인에 따라 불편을 겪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으로 치료 중인 분들의 경우 복용 중인 약물과 시알리스의 상호작용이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협심증 치료에 사용되는 질산염 계열 약물과의 병용은 혈압을 급격하게 떨어뜨릴 수 있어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절대 피해야 합니다. 또 다른 심각한 문제는 시중에 유통되는 가짜 제품들입니다. 요즘에는 처방 없이 인터넷이나 지인을 통해 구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정품 여부는 단순히 효과뿐만 아니라 안전성과도 직결된 문제입니다. 잘못된 경로로 구입한 약은 함량이 부정확하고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치료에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현재는 제네릭 제품들도 성분과 효과가 동일하면서도 가격 부담이 적기 때문에 안전한 복용을 원하는 분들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시알리스 복용 중에 효과가 충분히 나타났다면 이후에는 복용 빈도를 줄이는 방식으로도 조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격일로 복용하거나 성관계가 필요할 때만 복용하는 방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데 이 역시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한 후 결정해야 합니다. 인천 남동구에 거주하는 67세 최병호 할아버지는 처음에 매일 복용을 시작했다가 6개월 후부터 격일 복용으로 바꿨는데도 좋은 효과를 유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광주 서구에 사는 72세 한상민 할아버지는 1년간 꾸준히 복용한 후 의사와 상담을 통해 필요시에만 복용하는 방식으로 변경했습니다. 이렇게 자신에게 맞는 복용 방식으로 조율하면서 안전하게 지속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거 없는 주장이라고 뒤에서 수군거리는 분들은 제발 임상 데이터부터 제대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합적인 남성 건강관리 전략을 세우려면 단편적인 접근이 아닌 통합적 사고가 필요합니다.
호르몬 치료, 약물 치료, 생활습관 개선을 따로따로 생각하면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이 세 가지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내용을 반복한다고 지적하는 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이런 통합적 접근법이야말로 치료 성공의 핵심이기 때문에 계속 강조드리는 겁니다. 최신 치료법 동향을 보면 기존의 전립선 절제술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방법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홀뮴 레이저 적출술은 전립선을 감싸는 맨 바깥막과 비대해진 전립선 사이를 통째로 분리해서 몸 밖으로 제거하는 방식입니다. 전립선 동맥 색전술은 대퇴동맥이나 손목동맥에 1.8mm 두께에 가는 관을 삽입해서 전립선으로 가는 혈관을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전립선이 자연스럽게 수축되면서 배뇨 관련 증상이 크게 호전됩니다. 로봇을 이용한 전립선 적출술도 임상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 기존 수술보다 정밀도가 높고 회복 기간도 단축됩니다. 울산 중구에 거주하는 70세 배진석 할아버지는 홀뮴 레이저 수술을 받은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수술 전에는 밤에 4회에서 5회씩 화장실을 갔는데 수술 후에는 1회 정도로 줄어들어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전주 완산구에 사는 68세 윤태호 할아버지는 전립선 동맥 색전술을 받았는데 시술 시간이 2시간 정도로 짧고 입원 기간도 3일 정도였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전신마취나 피부 절개 없이 치료받을 수 있어서 부담이 적었다고 만족해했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의 건강관리 계획도 중요합니다. 수술을 받은 환자의 70%에서 80%는 수술 후 10년 이상 원활한 배뇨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은 전립선 조직이 노화와 더불어 계속 자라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6개월마다 전립선 크기 변화를 확인하고 1년마다 전체적인 남성 건강 상태를 종합 평가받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35년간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하면서 느낀 가장 큰 깨달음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삶의 질을 포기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60대, 70대가 되어서도 활기차고 당당한 삶을 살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를 위한 최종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반드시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본인의 심혈관 상태, 복용 중인 약물, 기존 질환 등을 모두 공유하고 치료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둘째, 혈압약이나 협심증 약을 드시고 계신 경우 그 약물과 시알리스가 함께 작용할 때의 반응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의학적 판단 없이 인터넷에서 유통되는 약을 구입하거나 부정확한 정보를 기반으로 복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넷째, 정품약을 안전하게 사용하면서도 필요에 따라 복용량을 조절하거나 보조요법을 병행하는 등 체계적인 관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경기 성남시에 거주하는 76세 조성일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의심 반 기대 반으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6개월간의 꾸준한 치료 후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다며 감사 인사를 전해왔습니다. 밤잠을 설치는 일이 없어졌고 아내와의 관계도 한결 자연스러워졌다고 했습니다. 제주도에 사는 73세 강민호 할아버지는 1년간의 치료 과정을 통해 인생 후반부에 대한 새로운 희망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예전에는 외출하기 전에 항상 화장실 위치부터 확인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 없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 되었다고 기뻐했습니다. 60대 이후 남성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실천해 나가는 삶의 자세가 행복한 인생 후반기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허황된 소리라며 코웃음 치는 분들은 실제 치료 결과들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한 모든 내용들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구독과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노년, 당당한 노년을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시기 바랍니다.